안녕하세요. 예, 뒤가 좀 더러운데? 머리 짧은 햄튜브입니다. 쇼카튜브? 쇼컷 쇼컷! <laughs> 저는 지금까지 헤어스타일이 굉장히 다양했지만 제가 제일 많이 한 헤어스타일은 아무래도 짧은 머리, 그러니까 숏컷을 가장 많이 했는데요. 이런 머리도 하고 이런 머리도 하고 저런 저런 머리도 했는데 이런 머리 한 기억은 없는, 이상하다. <laughs> 내가 저런 머리를 언제 했지? 네, 아무튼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혹시나 숏컷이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아니면 숏컷을 고민 중인 분들을 위한, 아니면 지금 숏컷인 분들을 위한 숏컷 공감 10가지 준비했습니다. 숏컷 숏컷! 어지러워요. 첫 번째, 머리가 정말 이쁘다. 정말 이쁘죠? 지금은 안 이쁘기 때문에 제일 이뻤을 때 사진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저는 숏컷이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잘 어울린다. 두 번째, 일주일만 이쁘다. 야, 승현아, 너 머리 했더라? 영상에서 보니까 되게 이쁘던데? 고마워. 유튜브 봤구나. 어머, 머리 자른 거 아니었니? 오, 일주일 됐는데 금방 자라버렸네. 그래도 귀엽지 않아? 이쁘네, 그래도. <laughs> 야, 근데 앞은 보이냐? 고마워. 근데 <laughs> 너무 만진다. 야, 근데 머리카락 좀 답답해 보인다. 눈 안 찌르냐? 거긴 내 뒤통수야. 아이고, 보면 볼수록 매력 있는 머리 스타일. 진짜 약간 푸석푸석한 게 네 스타일이야. 그건 빗자루야. 아이고, 나가. 세 번째, 처음 머리 감을 때 황홀하다. 머리가 계속 긴 머리였다가 처음 이제 숏컷으로 머리를 친 날 머리를 감을 때 그 황홀감을 잊지 못해서 자꾸만 숏컷으로 되돌아가는 이유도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긴 머리 감다가 숏컷 머리 감는 순간 내가 이걸 느끼려고 머리를 잘랐구나, 이걸 느끼려고 미용실을 갔구나 싶을 때가 있습니다. 저만 그런가요? 추워요. 네 번째, 머리 말릴 때 더 황홀하다.
여러분, 긴 머리 여러분, 예수님 여러분, 긴 머리 감고 막 이렇게 쫙쫙 짜고, 그리고 머리 말릴 때 머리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막 이렇게 말리고, 그래도 축축하고, 그래도 물이 막 계속 뚝뚝 떨어지고. 그래서 사실 긴 머리 때는 머리를 그냥 안 말렸어요. 드라이기로. 말리는 게 너무 귀찮으니까. 근데 머리 두피에 이렇게 물이 축축하게 있으면 그게 두피 건강에 안 좋다는 얘기를 듣고 그 뒤로 의식적으로 좀 말리게 되는 것 같긴 한데, 긴 머리일 때는 진짜 너무 귀찮아서 말릴 수가 없어요. 아, 너무 귀찮아. 귀찮아. 다섯 번째, 일주일만 황홀하다. 여섯 번째, 아침이면 누구세요? 된다. 쇼컷을 한 당일에 미용실에서 세팅 탁 해준 날 머리는 진짜 이쁜데 그대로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은 거울 속에 다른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이, 깜짝이야. 천사인 줄 알았네. 일곱 번째, 거지존에서 머리가 안 자란다. 그리고 여러분, 쇼컷 미스테리. 머리가 이쁜 상태에서 이상한 상태까지는 머리가 진짜 빨리 자라거든요. 한 달도 안 돼서. 근데 그 이상한 상태로, 지금 이 이상한 상태로 머리가 계속 유지돼요. 절대 단발머리까지 가지 않고 계속 이상한 쇼컷의 상태가 몇 달 동안 유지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지금 저도 미용실에 못 가가지고 뭔가 이상한 머리가 계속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단발도 아니고 쇼컷도 아니고 뭔가 이상해. 저게 뭘까 하면서 계속 보게 되면서 좋아요와 구독을 하게 되는 그런 머리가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야, 승현아, 오랜만이다. 너 지난번 머리 자르고 1년 만인가? 아닌데, 한 달 만이야. 아이고. 근데 너 머리 또 잘랐어? 아니, 나 기르고 있는데. 아이고. 그 지난번에 봤을 때보다 더 끔찍, 아니, 그대로인데? 지난번에 봤을 때랑 그대로인데, 머리가? 이쁘다. 많이 자라지 않았어? 그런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 빗자루라니까? 아이고, 너 일부러 그러니? 근데 너 왜 자꾸 우리 집에 오니? 돈 갚아야지, 승현아. 네가 빌려간 돈 받으러 왔어. 아이고. 여덟 번째, 눈을 찌르고 간지럽다. 앞머리 자랄 때 진짜 눈을 너무 찔러요. 아! 야, 내가 진짜 다음 달 내로 돈 꼭 갚을게. 어머, <laughs> 뭐야? 지금 나 유혹하는 거야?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앞머리 때문에. 잠깐만. 아.
그래, 내 마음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나도 사랑해. 돈 갚은 거 안 갚아도 돼.
정말?
응. <laughs> 그건 구름이야. 아이고, 넌 갚아야지. 아홉 번째, 머리 길었었던 사진들이 이뻐 보인다. 특히나 저는 지금 이 흔히 말하는 거지존이잖아요. 근데 저는 뭐 어차피 밖에도 안 나가고 별로 신경이 안 쓰이긴 하지만 그래도 제 머리 길었을 때 사진들을 보면서 이대로 그냥 기를까 아니면 자를까 이렇게 고민이 될 때 특히나 옛날 사진들 보면은 긴 머리가 그렇게 이뻐 보일 수가 없습니다. 다시 길러야 하나, 잘라야 하나, 길러야 하나, 잘라야 하나, 다시 길러야 하나, 잘라야 하나, 길러야 하나, 길러야 하나, 다시 길러야 하나, 길러야 하나, 잘라야 하나, 길러야 하나, 잘라야 하나. 마지막 10번째. 하지만 결국 다시 자르게 된다. 목 자르자. 아이고. <laughs> 개 뜨거워. 개 차가워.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천사인 줄 알았네. 아이고. 그래. 아이고. 아, 똥냄새 나는 것 같다.
정말?
그래. 안녕하세요. 10분 채우기 위한 긴급 인터뷰, 긴급 코너 10분 채우기 인터뷰입니다. 오늘 영상이 다 찍었고 편집을 했는데 10분을 채우지 못해서 이렇게 10분을 채우기 위해서 긴급 인터뷰를 소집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의 주제 쇼컷 영상을 찍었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끝!
못 봤잖아요.
끝!
거짓말쟁이시네요. 네, 그래서 <laughs> 나름 쇼컷 전문가인 박머리씨 모셨습니다.
머리 시라니.
박쇼컷씨 모셨습니다.
근데 뭐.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쇼컷입니다.
네, 그러면은 박쇼컷 씨에게 쇼컷에 대한 질문 몇 개 드릴 텐데요. 본인이 생각하는 쇼컷의 장점이 있다면?
장점? 샴푸가 덜 든다.
그게 답니까?
빨리 마른다.
그게 답니까?
이쁘다.
그렇죠. 저도 맨 첫 번째로 얘기했었던 거죠. 그러면 본인이 생각하는 쇼컷의 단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미용실을 자주 가야 된다.
아, 그게 답니까?
네.
그러면 박쇼컷 씨만의 쇼컷 관리 꿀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응? 뭐시라고요?
쇼컷 관리 꿀팁이요.
숏컷 관리? 관리가 필요 없어요.
아, 정말요?
에센스만 발라주세요.
에센스. 네, 그럼 부득이하게 본인의 요청으로 신분을 숨길 수밖에 없었지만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박쇼컷 씨.
네.
그럼 지금까지 10분 채우기 인터뷰였습니다. 10분 이제 채운 것 같으니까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숏컷 하세요.
쇼컷 하세요.
예뻐요.
예뻐요.
응?